stonchoi의 프로젝터 천이백육십. 아, 오늘은 백육십사 일째를 맞았습니다. 아, 월스트리트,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고시하는 crude oil 가격이 육십육 점 이 달러, 조금 또 내려간 듯한데, 뭐 첫 번째 소식은 중국과 테슬라에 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이 신문은 월스트리트 저널을 제가 올해 미국 독립기념일 때 에, discount를 한 사, 평소 이렇게 구독하려면은 한 사십 불 이상을 매월 지급해야 되는데 거의 뭐 이렇게 오 불, 오 불인가 하여튼 굉장히 월 이렇게 싼 값에 구독을 할 수 있어 가지고 그때부터 이렇게 월스트리트 신문을 보고 있는데, 이메일로 그것도 매일마다 가판대에서 판매하는 그 내용 중에서 어, 눈에 띄는 내용이 있어 가지고 테슬라 and China need each other. 테슬라와 중국이 서로가 필요하다. 그래서 그 오른쪽 설명을 보시면은 어, assembly line이 테슬라가 상하이 factory, 상하이에 그 조립 공장이 상하이에 있게 되는데 이천이십 년 일월 달에, 그래서 테슬라는 이천십팔 년도 어, July 칠월 달에 중국하고 이렇게 중, 어, 팩, 상하이에 있는 factory랑 어, 사인을 해가지고 그때부터 이천십구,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년 한 지금 삼 년을 지금 한 이렇게 지속을 하고 있는 가운데 있는데, 그 테슬라 판매로 어, 차지하는 tax만 해도 삼억 사천오백만 달러라고 지금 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것은 이제 지금 tax가 아니고 이천이십삼 년까지, 이천이십삼 년 말이니까 한 앞으로 한 이 년 좀 더 하게 되면은 거의 내, 내는 tax가 삼억 삼천오백만 달러에 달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 Expected to start generating at the end of twenty twenty-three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에 관한 그 도표를 한번 보시면은 테슬라 revenue가 어, by region에 의해, 지역에 의해서 중국, 미국 그리고 그 외 지역 이제 세 등분을 해서 이렇게 쭉 나눠 놨는데, 여기 보시면은 빨간 칼라가 이제 중국인데 이천이십 년도부터 계속 이렇게 상승을 이렇게 해오는 그러한 어, 모습을 볼 수가 있고, 거의 이제 삼십억 달러, 삼십억 달러에 가까워지고 있는 이십, 이십오억, 이십오억 달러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테슬라, 아, global Tesla vehicle deliveries 몇 대나 이렇게 에, 생산을 해서 전 세계 공급을 하고 있느냐. 이천이십 년부터 십만 대가 조금 못되게 공급을 하다가 이렇게 중반기를 넘어서면서 이렇게 십오만 대를 받아 이천이십일 년을 전후해서는 이렇게 십칠만 대 정도, 그리고는 이렇게 올해 중반에 이십만 대, 올해 삼 분기에는 거의 이제 이십오만 대 가-, 가깝게, 이게 분기별로 지금 이렇게 쭉 어, 표시를 이천이십 년도 어, 분기별로 했는데 이천이십일 년도 사 분기와 이천, 이천이십 년도 사 분기와 이천이십일 년도 일 분기 그 사이가, 그 사이에 이렇게 상승을 해가지고 올, 어, 거의 이제 이십만 대에 가까운 분기별로 이십만 대에 가까운 차량을 보급을 하고 있고, 올해 삼 분기에는 거의 이십오만 대에 가까운 차량이 계속 이렇게 예, 성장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그 동력이 다 어디서 나오냐면 중국 상하이에 있는 assembly line, 그 조립 공장에서 이렇게 에, 전기차를 잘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래서 Sales of Tesla Vehicles Made in China, 중국이 만든 Made in China, 중국이 만든 테슬라의 그 판매는 얼마나 되냐면은 앞에 요 앞에 요 글로벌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이건 글로벌이고 이거는 중국인데, 중국에서 거의 이제 이 지금 삼 분기 지나간 칠, 팔, 구월 달 삼 분기 total 해보면은 십사만 대 정도가 되는 것이고, 글로벌이 이제 이십사만 대 정도라 그러면은 거의 뭐 절반 이상, 육십 퍼센트 이상을 중국에서 assembly line에서 다 이렇게 만드는 것이라고. 그래서 앞에 이제 제목이 테슬라 and China need each other, 서로 서로 필요하다. 미국에서 테슬라 조립하면은 인건비, 뭐 복지, benefit 그런 게 너무 심하니까 도저히 계산이 주판이 안 튕겨지는데, 중국의 상하이에서 만드니까 아, 굉장히 예, 많이 서로 서로가 each other, need each other. 중국과 테슬라는 서로 서로 필요하다. 다음은 그 미국의 어, 미국의 이제 실업 비율 unemployment가 drop to four point two percent, 사 점 이 퍼센트로 이렇게 떨어졌다. 실업률이 사 점 이 퍼센트로 떨어졌는데 이 표를 어, 떨어지더라도 전체 에, 팬데믹 이전에 이전에 삼백육십만 명 그 숫자는 회복을 하지 못하고 있는데, 이렇게 떨어진 그 비율을 오른쪽 표를 보시면은, 위쪽 오른쪽 표를 보시면은 쫙 그 이천이십 년 팬데믹이 이 생긴 이후로 어 이렇게 실업률이 쫙 올라갔다가 또 열심히 이 고용 노력을 해가지고 쭉쭉쭉 내려 계속 이렇게 떨어지기 시작해서 unemployment가 지금은 사 점 이 퍼센트로 내려갔다. 근데 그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 어 Civilian Labor Force Participation Rate에서 히스패닉과 Asian이 이렇게 어 거의 이제 일자리 회복 그 participation rate니까 그 force participation rate, 일자리 참여하는 비율이 히스패닉하고 Asian은 열심히 일자리 얻어가지고 하는데 어, white white black <laughs> 흑인하고 백인은 어디 갔 실업수당 주고 하니까 거기에 그냥 맛을 들여가지고 별로 white하고 black은 또 어, 엊그저께 또 보니까 아, 백인들도 뭐 자신들의 이제 그 고용 employer는 아닌데 자기 자신이 컴퓨터로 해서 비즈니스가 가능하니까 그쪽으로 빠진 비율도 이제 많이 포함이 되는 것 같은데 실업률이 지금 어, 미국 전체에서 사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다는 것을 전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대만 어, 소식을 어, 싣고 있는데 미국과 대만의 그 무역 관계를 이렇게 보도를 하는데 이렇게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바라보면은 중국과 무역을 전에 트럼프가 있을 때 이천억 달러 하려고 했는데 그게 이제 뭐 천사백억 달러 정도 하고 육백억 달러 못 했는데 이번에 아, 어, 얼마 전에 바이든하고 시진핑하고 뭐 화상으로 이렇게 그 같이 정상회담 한다고 그랬는데 어, 뭐 이렇게 공동 성명도 발표를 안 하고 했는데 아마 뒤쪽으로 중국이 다시 이제 육백억 달러 사주기로 한 것 같기도 하고 좀 지나봐야 알겠지만, 근데 지금 대만하고는 이렇게 통계를 보면은 중국하고 이렇게 모자라는 부분을 대만에게서 다 충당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 지금 미국 어, 대만은 now ranked number eight, 미국과의 무역 대상국에서 number eight. 그 대만 앞에는 누가 있냐면은 어, 그 어, behind 유케이니까 영국 다음에 대만, 또 대만 다음에는 어, 비에트남, 베트남으로 있는 것이고. 그래서 기사 내용을 어, 간단하게 한번 보시면은 왜 미국이 대만을 그렇게 무역 대상국으로 많이 무역이 됐냐면은 컴퓨터 칩 같은 거 필요하니까, 물론 티에스엠씨가 있어서 중요하긴 한데 그 팩, 중국에 있었던 대만의 공장들이 factories back from China, 왜냐하면은 대만하고 중국하고는 그래도 뭐 중국에서 본토에서 온 사람들이니까 같이 이제 무역을 했었는데 중국이 이십오 퍼센트, 어, 이십오 퍼센트 tariffs, tariffs는 세금을 말하는데 그 tariffs를 세금을 때리니까 대만이 견디지를 못해가지고 본국으로 오면서 어, 미국하고 많이 한 것도 있고, 그래서 넘버 에잇 그리고 어, 영국 다음 이제 베트남 그 베트남 고 사이에서 영국과 베트남 사이에서 지금 대만은 팔 위를 기록하고 있는데 exported a record seventy-two billion. 그 대만이 이제 수출하는 기록이 칠백이십억 달러를 미국에 일 년 동안에 일 년 동안에 미국에 수출한 것이 칠백이십억 달러. 그런데 미국은 그 아, 여기 아래쪽에 맨 어, 문단 아래쪽에 보면은 유에스 exports to Taiwan have climbed about thirty-five percent 했으니까 미국이 대만에 이렇게 수출하는 것이 삼십오 퍼센트가 늘어나 가지고 삼백오십억 달러, 일 년에 삼백오십억 달러를 미국이 대만에, 그러니까 수출을 많이 하는 거는 한 더블로 대만이 미국에 수출을 더 많이 하게 되는데 이 자료는 유에스 Census Bureau 데이터, 미, 미국의 인구 센서스 어, 조사로 유명한 미국의 Census Bureau 어, 데이터를 인용해 가지고 주로 이제 미국이 대만에 이제 수출하게 되는 것은 crude oil이나 machinery, 기계류나 car, 자동차 이런 것들을 수출하고 있다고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만 쪽에서 바라보는 이렇게 수입 수출하고 그 다음에 표는 이제 미국 쪽에서 바라보는 수입 수출이 있는데 대만 쪽에서 이렇게 에, 증가폭 전체 전체로 따, 따져보면은 대만이 미국에 수출하는 것이 칠백이십억 달러로 수입보다는 한 더블이지만 이 증가율을 바라보면은 대만이 미국에서 수입하는 것이 확 이렇게 올라 완전히 이렇게 soaring soaring to the sky, 하늘을 향해서 확 올라가는 그 어, 수입 import 증가율이 굉장히 심한데 이것이 어, 트럼프가 중국에 대해서 이렇게 보복 관세 조치에 가서 이십오 퍼센트를 때리니까 대만이 대만의 공장이 중국에 있던 그 공장들이 그걸 이렇게 견디지 못해 가지고 하면서 바로 중국을 거쳐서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미국으로부터 이렇게 수입을 하게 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입, 수출 이렇게 증가율보다 수입 증가율이 이 트럼프의 중국에 대한 관세 보복 조치 이후로 대만이 굉장히 수입이 미국 직접으로 미국으로부터 어, 굉장히 많이 늘어났다는 것을 알 수, 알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이 표는 이렇게 미국 쪽에서 봤을 때에 미국 쪽에서 봤을 때 대만으로부터 얼마나 아, 수입을 하는 것인가. 이게 보면 이제 체크 표시해 놓은 쪽을 보시면 컴퓨터나 어, 컴퓨터 액세서리, 그다음 telecom equipment, 어, semiconductor, 반도체, 컴퓨터 반도체가 이제 주로 주를 이루게 되는데 이 거의 이제 비슷한 수준으로 하는데 증가폭은 이 컴퓨터 쪽의 증가폭이 이 심하고 그 전에는 뭐 반도체나 이제 telecom, telecom도 조금 증가폭이 있는데 반도체는 뭐 그 전에 계속 하던 데서 조금 더 이렇게 에, 가져오는 그런 상황인데 이 증가폭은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칠 년도 트럼프가 중국에 이제 보복 관세 조치를 그 할, 하고 난 이후에 굉장히 어, 미국이 대만으로부터, 왜냐하면은 이게 중국하고 하다가 중국에 있는 공장들이 대만으로 다시 이제 이전을 하면서 거기에 있는 공장들로부터 어, 미국이 물건을 이제 대만에서 많이 사주니까 컴퓨터하고 어, 그다음에 telecom, semiconductor 이것이 이제 쫙 증가하는 그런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만, 어, 대만 쪽에서 보면은 전 세계적인 어떤 어, 무역, 무역의 이렇게 증가율은 이런데 대만이 미국하고 하는 그 무역은 빨간 줄로 표시돼 가지고 이렇게 쫙 상승, 미국하고 굉장히 많이 늘어났는데 트럼프의 대중국 보복 관세 이후에 굉장히 그것이 이제 이천십팔 년 어, 칠월이니까 보복 관세 조치를 하고 나서 이제 좀 시간이 일 년 미만의 시간이 이제 흐르면서 굉장히 많이 예, 대만하고 미국 관계가 굉장히 많이 무역을 증가하게 됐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에서 테슬라하고 중국은 need each other 했는데 또 <laughs> 미국하고 대만이야말로 need each other, 서로 이렇게 아, 서로 서로 필요한 것이 아닌가. 그리고 다음 표는 미국이 대만에 이제 에, 수출하는 거, 수입도 증가했는데 그러면은 미국에서 이제 대만에 어떻게 수출하느냐. 앞에서 뭐 crude oil, 자동차, machinery 그런 걸 얘기했는데 그런데 재미있는 거는 그 밑에 아래쪽에 보면은 semiconductor 반도체의 부분이 미국이 대만에 수출하는데 아니 대만에서 티에스엠씨에서 만든 반도체를 미국이 이렇게 수입하는 줄 알았더니 이 semiconductor를 이것도 적지 않은 숫자인데 이것을 대만에다가 수출하는 것을 보니까 티에스엠씨에서 받은 반도체로 그걸로 다시 이제 뭐를 만들어서 또 대만에다가 수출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다음은 어, 월스트리트 저널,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뱅가드, 어, 뱅가드에 대한 그러한 소식을 지금 전하고 있어서 제가 캡처를 했는데, 월스트리트 저널 하면은 뉴욕 Stock Exchange로 이렇게 뉴욕의 월가에 뭐, 어, 나스닥이나 다우존스 지수 그런 걸로 유명하지만, 어, 오늘 날짜 아, 십이월 오일자로 이렇게 소개하는, 어, 월스트리트 저널에서는 뱅가드 Total Stock Market Index Fund라 해가지고 이것이 이 적지 않은 영향력을 미치고 있다. 그래서 오른쪽에 이천이십 년에 이렇게 쫙 계속 이렇게 total, 어, asset under management 하는 그, 어, 자산들이 이렇게 증가하고 있는데 벌써 이제 조단위 일조 삼천이백삼십억 달러, 일조가 넘어선 일조 삼천이백이니까 뭐 일조 지금, 어, 삼천을 넘어서고 있는 그러한 그, 어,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 그 중에서 텐 largest stock에서 그 가장 큰 열 개의 뱅가드 관련 주식을 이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를 하고 있는데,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알파벳, 구글에서 알파벳하고 아마존, 테슬라, 메타 플랫폼. 이 메타는 테, 에, 페이스북이 얼마 전에 몇 주 전에 메타로 이름을 바꿨는데 이 메타하고 엔비디아 그리고 벅셔 어, 해스웨이, 제이피 모건, 그다음에 유나이티드 헬스, 우리가 익히 들어온 그런 이렇게 이런 회사들이 바로 이렇게 뱅가드 인덱스 펀드에 포함이 되어 있다는 게 이십오 퍼센트. 그래서 여기에도 좀 어, 관심 좀 가져주세요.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 여기에서 이제 이 뉴욕 Stock Exchange의 매장에서 이천십구 년에 이 뱅가드 이, 이걸 이제 설립한 이분이 잭 보글, 잭 보글 이분이 돌아가신데 founder and retired 씨이오 of Vanguard Group, 뱅가드 그룹의 씨이오가 돌아갔을 때도 저는 이제 stock 그 잠시 이렇게 stock의 화면에다가 이분을 떨어서 pay, pay the tribute, pay the tribute, 경의를 표했다. Tribute 하면은 이제 보통 이제 뭐 조공이라든지 그런 단어에도 나오고 뭘 바치는 것을 경의를 표하는, 여기서는 pay the tribute on its video screen, 비디오 스크린에다가 잭 보글, 잭 보글의 이천십구 년도에 돌아가셨는데 이분에 대한 경의를 표하면서까지 뱅가드에 대한 관, 지대한 관심을 월가랑 굉장히 밀접한 지금 연관이 있다는 것을 어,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뱅가드 trading floor, 멜번, 어, 펜실베니아, 펜실베니아주 어, 뉴욕과 워싱턴 어, 사이에 있는 그 펜실베니아 쪽에서 뱅가드 trading 그 어, 거래장이 이제 있는데 이것이 total market fund가 felt minute by minute on Wall Street, 월스트리트에서 분, <laughs> 분 단위로 그냥 영향을 미치는 것이 바로 뱅가드다. 그러니까 이게 뱅가드, 뱅가드에 관심 가져야 돼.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점 삼, 일 점 삼조 달러란 것은 앞에서 말씀을 드렸고, 이, 이 뱅가드 그룹이 미국의 전체 뮤추얼 펀드나 ETF 여러 가지 종목을 이렇게 함께 묶, 묶어서 어, 안전 자산으로 이제 투자하는 사람들을 유도하는 ETF 그런 그 어, 전체 모든 그의 십 퍼센트나 뱅가드 그룹이 차지하고 있다는 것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투자하시는 분들은 뱅가드 Total Stock Market Index Fund 브이티에스에이엑스 아, 그걸 치시면은 그렇게 지금 이제 얼마 정도 되는지가 아, 나오게 되는데, 지금 제가 어, 한, 한두 시간 전에 이렇게 쳐서 보니까 그렇게 높지 않은 수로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은 우리의 에, Pope, Pope, 프라, Pope, Hope가 아니고 Pope 프란시스 교황께서 지금 migrants, 이주민들이 지중해에, 지중해가 완전히 지금 이주민들의 무덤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refugee camp, Greek island of Lesbos, 레스보스 그리스 island로 가서 이주민들을 이렇게 하는 거는 이 이주민들 좀 이렇게 관심 가져주라, 그런 내용으로 여기 이제 그리스와 터키 사이가 에게해가 되는데 그 옛날 그 에게 문명으로 유명했던 여기 이제 에게해 그쪽에 아래쪽에 이제 크레타 섬도 보이고 지중해의 항공모함이라 불리는 크레타 섬, 거기 이제 터키 쪽으로 레스보스 섬이 있는데 여기에 한 이천 명 지금 이천 명 그 refugee 저들이 migrants하고 이 사람들이 아프가니스탄, Middle East 그리고 아프리카에서 이렇게 오게 되어 가지고 이 캠프에 우리의 Pope 프란시스 교황께서 방문을 했는데, 천주교는 그 어, 지중해 이쪽 아프리카 쪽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뭐 전쟁이나 하면은 이렇게 지중해가 원래 그런 곳인데 그 많은 사제나 천주교에 했던 사람들이 천주교에 대한 비판이 있긴 있지만 이분들은 거기에 목숨을 바친 사람들이 끊임없이 계속 이렇게 예, 배출을 했다는 점들을 보면은 지중해는 어, 많은 migrants의 수장이라고 볼 수 있지만 이 어, 천주교인들 지금 어, 개신교에서는 뭐 천주교를 이단이라 하기도 하고 그렇게 하지만 이 사람들은 여기에 목숨을 계속 바쳐오면서 했기 때문에 교황이 이렇게 migrants에 관심을 가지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것이 아닌가. 지금까지 목숨을 수, 수 없는 사람들이 순교를 해 가면서 이렇게 기도해 온 것이 바로 지중해이기 때문에.
개신교, 개신교도 빨리 좀 정신 차리고 이런데 관심을 가졌으면 좋지 않을까 그런 어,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했어요.